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카롱을 만들러 가는데요. 새해 기념으로 주변 지인들한테 마카롱을 만들어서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원데이 클래스를 신청해서 지금 마카롱을 만들러 갈 겁니다. 그러면 바로 마카롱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링! 이제 마카롱을 만들 것 같은데 마카롱 안에 들어갈 필링을 고르려고 해요. 진짜 다 맛있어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하나는 발로나 초콜릿 하고 뉴욕 치즈케이크랑 황치즈 중에 고민 중이거든요. 황치즈?
네.
이렇게 앞치마까지 다 착용을 했습니다.
아몬드 가루, 슈가 파우더, 설탕, 흰자가 가장 기본적인 재료로 들어가고요. 흰자랑 설탕은 머랭이라는 재료로 들어갈 건데
제가 오늘 수강하는 마카롱 클래스 주리의 하루 사장님이신 여기 마카롱이 제일 맛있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 부모님도 마카롱을 안 드셨었는데 마카롱을 드시기 시작했고 저도 여기 마카롱 먹은 후로부터 다른 데 마카롱을 잘 안 먹어서 그래서 일부러 여기로 클래스를 신청했어요.
일 단부터 올려주시고요. 맞아요. 일 단 맞아요. <laughs> 부어주세요. 부어주신 다음 머랭 뿌리 이렇게 단단하게 하늘을 보고 버티고 이게 매끈할 때까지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완전 계란물이었거든요. 근데 완전 단단해졌어요.
가루는 두 번에 나누어서 뿌려주시면 되는데 한 번에 다 부어서 섞어버리면 반죽이 쉽게 묽어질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에 나누어서 뿌려줄게요. 처음에 반보다 조금 더 많이 뿌려주시고 주걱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요?
네, 이렇게.
아, 이렇게요?
위에서 아래로 머랭을 잘라주세요. 세로로 또 잘라주시고 처음 하시면 다 조심조심 하세요. 안에 이제 공간이 생겼으니까 이 상태로 가루를 뒤집어서 눌러주시는 거예요. 머랭이랑 가루랑 잘 섞일 수 있도록.
아까 머랭 친 거에 가루를 넣어서 지금 반죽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마카롱을 포함해서 약간 이런 걸 처음 만들어보는데 이 정도만 옮길까요?
네네, 그 정도 이렇게 주시면 손은 흔들어서 이렇게 쭉 짜서
그만요? 더요?
조금만 더 할게요. 마카로나주를 해볼게요. 안에서 밖으로 살살살 펼쳐줄게요. 네, 이렇게 넣고 주걱에 모서리를 사용해서 이렇게 퍼뜨려 주신 다음 안에서 밖으로 반죽을 쭉쭉쭉 펴주세요.
음, 좋아요.
그래서 떨어뜨렸을 때 끊기지 않고 리본처럼 쭉쭉 떨어지면 멈춰주시면 돼요. 이거를 주머니에 담아주실 거예요.
지금 꼬끄 반죽 다 하고 짤주머니에 넣고 있어요. 저는 복주머니 마카롱으로 만들기 때문에 빨간색 색소랑 노란색 색소를 골랐어요.
포밍이 가장 어려운 과정이라고 하시거든요, 수강생분들. 수직이 되게 들어주셔야 돼요. 오른손에 힘을 줘서 쭉 꼬끄 반죽을 짜주시는데 위에서부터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이렇게 주머니 모양을 만들어주실 거예요. 주머니 뒷부분 꼬끄가 돼줄 동그란 꼬끄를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지금 마카롱 한 이십 분 동안 건조될 동안 이거 먹으면서 좀 기다리려고요. 약간 쿠키 같은 맛인데 되게 행복해지는 맛이다.
이렇게 구워줄게요. 지금은 아까 짠 모양 그대로지만 오 분 정도 지나면 B가 올라오고 오 분 지나면 더 높게 올라왔다가 안정기라고 해서 살짝 가라앉아요. 이렇게 나왔고 원래 그림 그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손재주가 없나 봐요. 스티치 작업을 다 마치고 이제 한자로 복자를 쓸 거예요. 한자를 쓰긴 썼는데 삐뚤게 썼어요. 이번에 좀 잘 썼죠?
시작해서 높이 들어서 통통하게 나오게 짜주신 다음 속은 통통하게 눌러다 떼주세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발로나 초콜릿 필링이에요.
응, 케이크.
발로나 초콜릿은 다 짰고 이번에는 황치즈 필링을 짜줄게요. 이제 이 필링 다 짠 거에다가 마카롱 뚜껑을 덮어줄 건데 이렇게 제 인생 첫 마카롱이 완성됐습니다. 설날이기도 하고 주변 지인들한테 나눠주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알았어. 맛있게 먹어. 안녕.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아.
안녕.
자, 인사 새해 복 많이 받고.
음, 고마워.
나한테는 왜 새해 복 많이 받으라 안 하지? 아니야, 맛있게 먹어. 야, 김현지.
바이.
맛있게 먹어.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짠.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아. 안녕. 이렇게 오늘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카롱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